여러분, 혹시 게으른 자신이 너무 싫으신가요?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가 게으른 건 단순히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뇌 본능적인 생존 전략일 수 있습니다. 게으름에 대한 진짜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오해를 확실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뇌는 본능적으로 에너지를 절약하려고 설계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걸 알기에 뇌는 가능한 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 하죠. 그래서 종종 아무것도 하기 싫은 감정이 몰려오는 겁니다. 뇌가 에너지 절약 모드로 들어간 것뿐이죠. 즉, 게으름은 나약함이 아니라 뇌가 우리를 보호하려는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게으름의 또 다른 원인은 뇌의 도파민 시스템에 있습니다. 도파민은 우리가 행동을 시작하게 만드는 동기부여 물질인데 이 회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쉽게 무기력해지죠. 뇌는 보상이 기대되거나 가까이 있을 때만 적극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보상이 멀거나 불확실하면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처럼 도파민 회로의 혼란은 우리를 가만히 멈춰 서 있게 만드는 핵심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거창한 계획만 세우고 정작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은 경험 있으신가요? 그건 바로 루틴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단계를 쪼개지 않으면 그 크기에 압도당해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목표를 작게 나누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작은 루틴만 잘 쌓아도 뇌는 압박감 대신 도전의 재미를 느끼며 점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게으름을 이기고 싶다면 더 이상 자신의 의지를 탓하지 마세요. 오늘 딱 5분짜리 아주 작은 루틴 하나를 정해 무조건 실천해 보는 겁니다. 뇌는 큰 변화보다 작은 시도에 더 쉽게 반응하기 때문인데요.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행동이 이어집니다. 5분 루틴, 오늘 바로 도전해볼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이 게으른 게 아니라 뇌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던 것 뿐입니다. 이제부터는 자신을 탓하지 말고 뇌가 움직일 수 있는 방식을 먼저 만들어주세요. 오늘 5분부터 시작해보세요. 뇌의 방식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오늘 어떤 5분 루틴을 실천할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게으름은 나약함이 아닌 뇌의 본능, 간단 요약. 여러분의 5분 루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